지난해 관광객이 가장 많이 찾은 울산의 관광지는 대왕암공원이었습니다. 출렁다리 개장에 힘입어 관광객이 부쩍 늘었는데 일 년 만에 개장 효과가 떨어지면서 대왕암공원 관광객이 올해는 절반 수준으로 급감했습니다. 정인곤 기자입니다.
울산 대표 관광지인 대왕암공원. 이곳의 명물인 출렁다리는 평일에도 많은 관광객들의 발걸음이 이어집니다. 관광객들은 흔들거리는 출렁다리에서 푸른 바다를 배경으로 연신 사진을 찍어봅니다.
다른 데도 많이 가봤는데 소금산 출렁다리도 가보겠는데 진짜 괜찮네요. 너무. 오, 아니 이게 view가 너무 좋아요.
올해 일월부터 칠월까지 출렁다리를 찾은 관광객은 오십삼만 사천 명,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삼십 퍼센트가 줄었습니다. 덩달아 대왕암공원을 찾는 관광객 숫자도 급감했습니다. 지난해 상반기 삼십팔만 명이 대왕암공원을 방문했지만 올해 같은 기간 이십일만 명 정도가 다녀가며 방문객 수가 절반 정도로 크게 줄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 첫 선을 보인 출렁다리가 운영에 들어간 지 이 년이 지나 개장 효과가 떨어지고 있는 것으로 풀이됩니다.
뭐 손님이 여기 와서 뭐 머물러서 이렇게 시간을 머물러 놀 수 있는 게 있어야 되는데 그냥 왔다 가는 코스밖에 안 되니까.
대왕암공원 해상 케이블카 사업의 연내 착공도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기존 계획보다 사업비가 증가하면서 시행사 측의 자금 조달이 원활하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새로운 관광 상품이 제때 등장하지 않으면 대왕암공원의 인기가 출렁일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정인곤입니다.